최고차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을 만족시킬 때 에프엑스는 영의 두 근을 찾아서 두 근의 차를 구해야 되네요. 자, 다항함수는 극한값이 대입한 값이랑 같으니까 x는 a로 갈 때 극한값을 계산해보면 에프에이 플러스 영, 에프에이 마이너스 영이 되니까 분모 분자 똑같아서 일이죠. 근데 극한값은 오분의 삼으로 일이 아니에요. 에프에이가 영이라면 영분의 영꼴은 다른 값으로 수렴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따라서 에프에이는 영이에요. 즉 에프엑스를 인수분해식으로 적어보면 a를 넣었을 때 영이 돼야 되니까 엑스 마이너스 에이라는 인수를 가져야 되죠. 그리고 또 다른 건 엑스 마이너스 비라고 해볼게요. 또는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는데 알파를 a라고 하고 베타를 b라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그래서 에이비 찾아내면 돼요. 최고차 계수가 일이니까 에프엑스는 이렇게 세운 걸로 충분해요. 자, 그럼 여기다 대입을 해서 극한값이 오분의 삼이 되도록 하는 힌트를 더 얻어볼게요. 엑스 마이너스 a, 엑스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a. 엑스 마이너스 a를 묶어낼 수 있게 되죠. 분모 분자의 엑스 마이너스 a를 묶어내면 엑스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이 되고 여기도 엑스 마이너스 a, 엑스 마이너스 b 플러스 일이 돼요. 그래서 이거 약분하고 x는 a로 간다. 극한 계산을 일단 대입해서 풀 수 있으니까 풀어보면 a 마이너스 b 플러스 일분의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 값이 오분의 삼이에요. 그럼 여기에서 a 마이너스 b를 k라고 둬볼게요. K를 구하고 k의 절대값 하게 되면 답이 나오는 거죠. 크로스 곱이 같아야 돼요. K 오 배하고 삼 케이 플러스 삼이 같아요. 이 케이는 팔, k 값은 사. a 마이너스 b가 즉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절대값이에요. 정답은 사.